네, 반가워요. <laughs> 송순자라고 합니다.
저희 낙원 새마을금고와는 어떻게 인연이 되셨어요?
아, 제가 어, 낙원 새마을금고가 여기 팔십 몇 년부터 있었거든요. 금빛점 할 때. 그때 그 이후로 구십 년대 초부터 이렇게 여기 사동에서 조그맣게 자영업을 했었는데, 그때부터 금고구 인연이 났고, 이제 몇 년 지나면서 이렇게 파출이 오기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인연이 됐어요.
낙원을 더 사랑하는 제일 큰 이유는?
낙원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을 알으니까 나는 내가 또 그러고 막 이렇게 성격이 뭐 내성적이고 이러질 않아. 이렇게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은 뭐 이제 때로는 뭐 좀 연배가 적은 사람들은 언니 언니 하고, 또 내가 또 내가 연배가 있는 사람 언니 언니 하면 서로 어 이런 운동 같은 거 끝나도 같이 식사도 하고 막 이러니까 사회성을 높여줬다고 봐요. 나는 낙원이 너무 좋아요. 어, <laughs> 예.
조금 더 욕심내서 바라는 점은 혹시 없으세요?
지금 현재가 만족스러운데 뭐 그렇게 바라는 점 뭐, 뭐 다 알아서 다, 어? 뭐 이사장님의 그냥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고 어디를 가나 그냥 우리 낙원 식구들이 누구다 하면 다 서로 알고 그러잖아. 내가 워낙 또 여기서 사는 지도 오래됐고 하니까 그게 좋아요.
저 응원과 사랑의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도 또 어디 막 이렇게 하면은 뭐 운동 다른 데 가고 그러면은 아이 출자금 얼마 늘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는 하면 이만 이만 하다는 난 그 얘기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. 그래가 그거로 인해서 같이 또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우리 낙원이 회원수가 좀 많이 늘어나가지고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으면 더 좋죠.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